저희 삼척 해양 레일바이크에 도착했습니다. 저는 궁촌에서 시작할 거고요. 궁촌에서 용화역으로 가는 걸로 타려고 합니다. 자리가 있을까? 원래 인터넷 예약으로 예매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현장 판매만 한다고 하네요. <clears throat>
네, 안녕하세요. 몇 분이세요?
3명이요.
세 분이요.
네.
이제 2시 반 출발이고요. 세 분이면 4인승으로 한 대 탑승하시면 돼요.
네. 그렇게 별로 많이 막 춥거나 그러진 않아서 다행이다. 그쵸. 궁촌. 바다가 안 예뻐. 저기 쓰레기 더미 있어. 그니까.
여기 있네.
밟아주세요. 안녕하세요.
밟아주세요.
고고.
우리 지금 10m가 더 돼.
체력 관리를 잘해야지.
끌리고 있어.
우리 다리 못 돌아가.
엄마 이게 그거야. 그 오르막길 끌어주는 거.
달려, 달려, 달려.
이게 바로 앞차가 너무 빨리 갔어. 뒤에 붙었다.
아, 어쩐지.
일행인가 봐. 야, 이런 거
하나, 둘, 하.
파도 치네.
좋지? 가다 보면은 터널도 있어. 그래서 터널 안에 막 꾸며놨어, 예쁘게. 아니, 확실히 4인승이랑 2인승이랑 다르다.
힘이 더 들어?
무거워.
그렇지, 네 사람이 해야지.
아, 남자도 있겠지?
없잖아, 여성만.
바다 보이는 휴게소. 엄마 뭐 먹을래? 뭐 소세지 같은 거 사올까?
카톡?
응. 잠시만요. 오.
아니, 나는 없는 거 먹을 거야.
네, 소세지 한 입 먹어봐요.
야, 사진 예쁘다, 야.
이 안에 소시지 또 들었어.
다 뜨거우니까.
옛날 생각하고 먹는 거야?
엄마 벨트 했어? 신비의 해저 터널.
아예 그 탁 원래 자리에 놓나. 원래 자리에 안 들어가고 분실된다.
네.
응. 아, 경치가 진짜
환선굴 옆에 대금굴이 먼저 있고 환선굴인데 대금굴은 그날
안 해도 될 것 때문에. 그니까. 안녕하세요. 앉아, 앉아.
골.
이제 줘봐 이제. 저거 이제 또 찍어줄게.
근데 그거는 사진이 컷으로 안 나오니?
이거 사진 찍을 수 있어.
어머나, 예쁘다.
아, 귀여워. 근데 여기 몇 층? 아.
똑같아. 볼 것도 없다. 상대 그거나 촬영해. 어디요, 어디요? 머리 올라가나 봐.
한국의 나폴리 장호항에 왔습니다. 이야, 와, 진짜 멋있어. 물 맑은 것 봐. 와, 안에가 다 보여. 이야, 물이 어떻게 이렇게 맑지?
이거 새들이 다 똥 싼 거지.
그런 것 같아. 응. 아니, 갈매기, 갈매기. 으, 더러, 씨. 삼척 오길 잘했네. 전망대구나. 아, 진짜 멋있다.
근데 타고 내려가고 올라오고 막.
나같은 여기 가는 거야?
보면.